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0장 28절로 29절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도마가 예수께 대답하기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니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본문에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제자 도마는 예수님을 만나고 보고 그가 부활하였다는 것을 전해주고 있는 다른 제자들의 말을 믿지 못합니다. 25절입니다. 나는 내 눈으로 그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소. 여드레 뒤에 예수님은 다시 도마도 있는 제자들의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후에 처음 방문하셨을 때와 똑같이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도마가 말한 대로 내 손가락을 내밀어 손을 만져보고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의심을 버리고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도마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그의 제자 도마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끝까지 그를 믿음의 제자로 세우시기 위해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만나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활하신 몸을 보이시기 위해 닫힌 문을 들어가시고 다시 제자들에게 만나시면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특별히 의심 많은 도마를 꾸짖지 않고 나무라지 않으시고 나를 봤으니 이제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이 그토록 간증하고 설명하고 일주일 내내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줘도 믿지 않던 도마를 위해서 제자들이 성령을 받으면 된다고 말해줬는데도 의심하던 도마를 위해서 직접 다시 보여주시고 이제 나를 봤으니 의심을 버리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도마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전해야 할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29절입니다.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러니 이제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큰 은혜를 받았으니 너는 나가서 나를 보지 않는 자들에게 나를 본 사람으로서 전하여라. 그들이 나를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도록 다시 찾아가주고 다시 만나주고 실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다시 복음을 설명하고 다시 그들에게 복된 자가 되도록, 믿음 있는 자가 되도록 그들을 찾아가라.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 저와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만나는 사람들, 맡겨주신 사람들, 보지 않고도 믿는 복된 사람들이 되도록 찾아가고 설명하고 가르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고 다시 찾아오신 것처럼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가장 먼저 우리에게 오늘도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성령님의 음성처럼 오늘도 나에게 맡겨주신 성도에게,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보지 않고도 믿는 복된 사람이 되도록 헌신하시는 예수를 닮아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듣지 않겠다고 여기서 멈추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포기할 권리가 나에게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나에게 말씀하시듯 그들에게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 되심을 가르치고 전하고 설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